통증은 중력선에. 네, 안녕하십니까. 네, 찾지 말아도 함도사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저하고 같이 이 척추가 튼튼해지는 동작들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 척추가 튼튼해지려면 먼저 하체의 근육이 단련이 잘 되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하체를 지반, 그러니까 땅으로 비유할 수 있고 척추를 그 위에 올려진 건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체가 약하게 되면 모래 위에 건물을, 높은 건물을 올린 것처럼 굉장히 위태롭고 불안해지고 건물이 튼튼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척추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땅에 해당하는 하체의 근육을 단련해 볼 건데, 특히 이 앞쪽이나 이 바깥쪽보다는 뒤쪽과 안쪽 근육이 튼튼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나도 모르게 이 앞쪽 근육과 옆쪽 근육, 바깥쪽 근육은 굉장히 많이 쓰는 데 비해서 이 뒤쪽 근육과 이 안쪽 근육은 단련이 잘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 척추를 밀어 올려주는, 딱 받쳐주는 힘은 바로 이 뒤쪽 근육과 안쪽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들이 튼튼해지게 되면 척추가 저절로 건강해진다. 뒤쪽 근육, 엉덩이가 빡 올라와서 뒷다리가 받쳐주는데 척추가 이렇게 될 수는 없겠죠. 네, 딱 받쳐주면 척추도 탁 하고 건물이 튼튼하게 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 뒤쪽, 엉덩이, 이 근육들을 튼튼하게 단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저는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체중을 뒤꿈치 쪽보다는 약간 앞꿈치, 발바닥 용천에다가 힘을 딱 실어주고요. 다리를 쭉 편 상태로 그냥 고관절을 접어서 상체를 떨어뜨려 줍니다. 이 상태에서 일어나는데 어떻게 일어나냐? 허리를 쏙 집어넣으면서 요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허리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완전히 다 일어서지 말고 한 15도 정도에서 스톱. 다시, 자, 용천에 힘이 실려 있고 종아리, 뒷다리, 엉덩이에 힘이 들어와 있는 거를 정확하게 인식하면서 해야 됩니다. 후.
둘, 용천, 종아리, 허벅지 뒤쪽, 엉덩이, 허리, 등, 경추까지, 머리 정수리까지 다 느껴보면 하나의 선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풀고 들이쉬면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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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들이쉬고 내쉬고 넷, 들이쉬고 둘, 다섯, 들이쉬고 내쉬고 천천히 바로. 자, 어떻습니까? 5개만 했는데 벌써 뭔가 허리가 좀 아프고, 그죠? 그리고 종아리도 아프고, 뒤쪽 근육들이 자극되는 게 느껴지시지요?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올라올 때는 호흡을 들이쉬고 내려갈 때는 숨을 내쉬어주는 걸로 하시고, 그런데 지금 이 동작이 모두에게 그냥 다 좋지만 특히나 이렇게 오리궁디가 되어 있는 사람들 있죠. 이게 심하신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똑같은 원리로 하긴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해되시겠나요? 아까 전에는 이렇게 올라왔죠. 근데 너무 오리궁디가 심한 사람들은 배꼽을 허리 쪽으로 바짝 당겨서 이렇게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올라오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것도 5개 해볼게요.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내쉬고. 자, 이거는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하나, 내쉬면서 배꼽을 허리로 당기면서 쭉 올라오고 앞꿈치에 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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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종아리, 엉덩이, 허리. 둘, 넷. 딱 올라왔을 때 의도적으로 엉덩이를 꽉 조아주세요. 둘, 다섯, 둘, 바로. 와, 시원하다. 네, 허리가 시원하고, 그리고 왠지 갑자기 척추가 이렇게 펴지는 것 같은 느낌, 가슴이 쫙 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생기죠. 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허리는 가슴하고 무조건 쌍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슴의 힘이, 가슴이 이렇게 되면 허리도 어떻게 돼요? 허리를 쫙 펴놓고 가슴만 이렇게 하기는 힘들어요. 그죠? 가슴이 이렇게 되면 허리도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반면에 허리를 쫙 밀면 가슴도 쫙 펴지게 돼 있죠. 그래서 가슴하고 허리는 쌍둥이다. 그래서 허리를 튼튼하게 힘을 잡고 엉덩이 힘 만들어서 허리를 쫙 살리니까 자기도 모르게 가슴이 빡 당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저하고 같이 요렇게 올라오는 거 5개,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 5개 한 번씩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내려간다. 후. 자, 들이쉬면서 앞꿈치에 힘주고 하나, 허리를 쏙 집어넣고 내쉬고 둘, 내쉬고 셋, 종아리하고 뒷다리, 엉덩이를 계속 느끼고 후, 넷, 둘, 다섯, 후. 잠깐 기다리시고, 자, 이번에는 반대로 허리를 말면서 하나, 엉덩이 쪼아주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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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뒷다리에 계속 집중하세요. 둘, 넷, 둘, 다섯, 둘, 바로. 와, 예, 척추가 또 갑자기 자세가, 네, 좋아졌죠? 네, 요 정도에서 딱 멈춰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좀 더 자세가 더 좋아지면 이거는 이제 조금 건방져 보이겠죠? 자, 그러면 요것을 응용한 자세를 한 가지만 딱 더 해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 오른발을 앞으로 내고 왼발을 뒤에 놓고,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앞다리에 힘이 실리고 무릎에 힘이 실리게 돼 있어요. 무릎은 발목하고 딱 수직을 만들어 주시고 골반을 수평으로 딱 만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체중은 뒷다리가 아니라 앞다리로 딱 실려 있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하나, 이 정도로만 가도 벌써 어때요? 엉덩이에 힘이 빡 들어왔죠? 이 상태에서 그냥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면 돼요. 자, 무릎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하나, 그냥 내려갔죠? 둘, 그냥 천천히 올라오면 우와, 뒷다리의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엉덩이하고 세 개만. 둘, 둘, 쫙, 셋, 둘, 뒷다리 엉덩이. 우와. 네, 이거 하면 엉덩이도 정말 예뻐집니다. 자, 반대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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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리 엉덩이, 야, 셋, 둘, 뒷다리 엉덩이, 야, 와. 딱 끝나고 나서 다리를 모아서 이렇게 엉덩이를 한번 쫙 쪼아 보시면 이 사타구니 안쪽에 있는 근육이 쫙 조이는 느낌이 나거든요. 아, 이게 지금 체형도 교정이 되는 거면서 지금 엄청나게 정력도 강해지고 있다. 안다리 근육에 힘이 없으면 예, 별 볼 일 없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게 남자든 여자든 하단전에 기가 모이려면, 스태미너가 올라가려면 허벅지 안쪽 뒤쪽에 힘이 생겨야 된다. 그래서 이 동작을 많이 반복해 주시면 엉덩이도 굉장히 커지는 게 아니고 엉덩이가 위로 올라붙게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체형도 예뻐지겠죠. 몸매 예뻐지고 체형 바로 잡히고 통증 없어져. 그리고 단전에 기 모여 축기, 단전에 기 축기 되죠. 스태미너 올라가서 사랑받죠. 네, 모두가 다 좋아집니다. 자, 이 동작을 잘 익히셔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특히 점심 식사 이후에 몸이 좀 가라앉거나 다운될 때 잠이 오거나 할 때는 이 하체 엉덩이 뒷다리를 강하게 써주는 이 동작들을 해주시게 되면 정신이 번쩍 깨어나면서 남은 오후 시간도 굉장히 알차게 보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